미니 포클레인으로 흙을 퍼 올리고 강사 지도에 따라 관리기의 시동을 걸어봅니다. 농기계 작동법을 배우는 교육생은 모두 여성. 수확에 바쁜 철이지만 오늘만큼은 짬을 내 모였습니다.
밭 인근에 이제 이렇게 도랑 같은 거를 정리를 할 때 힘들더라고요. 근데 그걸 이제 남편한테 부탁하기도 이제 일이 많으니까 힘들었는데 와서 배우고, 이제 그거는 이제 전문적인 자격증이 있어야 된다고는 하지만 따고 싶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다양한 농기계의 용도와 가격까지 궁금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콩이 수확이 하고 그다음에 이거 콩이 넣고 분리하는 거고.
네.
아, 저 뭐죠?
분리를 하는 거지.
농촌의 여성 농업인 수는 수명이 긴 특성상 이미 오래전부터 남성을 압도했습니다. 최근엔 여성이 직접 경영하는 비율도 높아지는 데다 다양한 국가에서 온 젊은 여성의 역할도 커지고 있습니다.
집에서 뭐 이렇게 고구마 심을 때 뭐 많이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사용하는 방법을 조금 아는 것 같아요.
이에 맞춰 정부도 트랙터와 소형화된 관리기 등 노동 부담이 덜한 여성 친화형 농기계 개발과 구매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인체가 많이 노출되는 작은 농기계를 사용할수록 사고 위험이 높은 만큼 안전교육은 더 필요하다고 강조합니다.
항상 고른 표면에서 작업을 하는 게 아니라 불규칙한 환경에서 작업을 하게 됩니다. 농기계 작업을 할 때는 항상 주변을 돌아봐 주시고.
여성의 역할이 커지고 있는 영농 현장, 안전을 위한 교육 대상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허지희입니다.